먼저 호흡을 맞춰보신 적이 있는지.
어, 호흡이란 건
맞출 필요 없지. 그냥
제가 약간 좀 구박하는 그런 게 있는데 지금 힘들어요 그게. 일상생활에서는 그 반대이기 때문에 제가 한다는 게 좀 그런데 개 조심하고!
플레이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.
사실 이거 반대잖아요.
그래요. 예?
이거 반대잖아 사실. 어? 네가 나 시키잖아. 안 시켜 안 시켜 시켜 안 시켜.
조심하자. 우리 일상생활.
<laughs> 아 그렇지 이제 하는 거예요 대사를.
어, 연습해봐. 시작. 손부터 인자 모든 게 알켜.
인자 모든 게 자네한테 달린겨. 준비는 됐겠지?
예, 잘해보겠습니다. 아, 잘해볼게요. 제가 또 암기력 하나만 더 좀 어느 정도 자신 있기 때문에
외르구 외르구.
지금 너무 좋아요. 오랜만에 또 이렇게 시골에 오, 오게 돼서 너무 공, 진짜 근데 공기가 너무 좋아요. 특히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.
아유, 꼭 시들어야 전에 안 해.
해봐.
구경해보더라고.
오. <laughs> 그, 그게 뭐여요? 와서 없어요. 애기에 못난이 빤스가 걸려있네. 와우!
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어! 아!
지금은 저희가 이제 시골을 벗어나 서울로 다시 귀, 귀환하는 그런 장면인데요.
괜찮아요. 예. 아까도 뭐 캔으로 맞았어요. <laughs> 맞는 게 진짜 많아요.
인사를 드리고 이제 어르신들한테 인사를 드리고 이제 떠나는 장면입니다.
나 대사 너무 많아. 어떻게 이거. 아.
오자 갑자 조자.
그리고 밥 주고
왜 할머니 이거 기억 안 나셔요? 할머니가 어렸을 때 무지하게 좋아하셨잖아요. 찍을 장면은 엔딩 장면입니다.
그 속도 봐봐, 속도 제일 천천히 가요.
이제는 이 시골과 작별 인사를 해야 하는 그런 장면을 지금 찍습니다.
예. 절규하는 연기가 있던데.
뭐 절규는 아닌데 그냥 좀 여기 있는 이런 여기 많이 이제 저희에게 이렇게 많은 추억을 주, 주셨던 분들을 이렇게 떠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약간의 그런 뭔가 여운, 여운이 남는 장면, 할머니의 감동을 느낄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더 큰 내용이에요.
뭐 추억.
편지할게! 안녕!